한번 중계집에 한번 가볼까? 음.
너무 신나겠네요.
사실 저는 동네 집에 가겠습니다. 한번 가볼까요?
에.
한번 갈게요. One, two, three, four, 어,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four, three, four. 좋다. 진석이다! 음. <clears throat> 저희다!
그래?
하!
피하고 뭐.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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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프다 뒤지겠네. 아, 아, 왜 이렇게 된 거야, 얘. 아, 으, 얘 감히 날 빼요! 예. 아! 난 이제 뛰어야 돼! 잘 넘어졌나? 안 돼, 이 자식. 얼굴, 이게. 안 돼, 안 돼, 이 자식.
음.
옥축, 이 자식. 헤드, 헤드, 야! 안 돼, 안 돼.
가자, 가자.
이 자식, 돈이,
어.
<laughs>
뭐하는?
승성이 탈출했다.
야, 일단 뛰긴다.
그러면 승성이 탈출했다 한다.
형이 갑시다.
승성몬이 탈출했는데 어디 갔지? 아, 다섯 날, 둘, 넷, 나가면 어, 어? 어, 내 선생님 왜 가지? 여긴가? 어디지? 어, 승성이다!
안 돼, 안 돼, 으. 안 돼.
음, 음.
안 돼, 일단 이야기.
안 돼.
엄마, 이, 이거, 우리 먼저. 세상에. 학교 떼고 뛰어. 안 돼.
근데 할머니
어, 어디 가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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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아,
아, 드디어 잡혔다.
감옥에 가야 하니 너무, 아, 감옥에 가야 하니 너무하네.
잘했습니다.
아,
아, 나는
엄마, 집 그거 설마
오늘은 급식 없다!
안 돼.
하루권 승성이 감옥에 갇힌다! 독방이다, 너는.
아, 안 돼.
독방이다. 감옥을 가야지.
아, 화장실 안 되죠. 그냥, 그냥 그거 해요, 방.
아,
화장실 너무 애파해요.
독방이다, 독방.
아,
아, 너 문, 너 문 열어? 너, 너, 너 알잖아. 아, 승성이가 왜 이렇게 길어? 빨리 먹자. 어, 열어봤네.
으, 안 돼, 으, 안 돼. 으, 으,
가자.
승석이는 감옥, 감옥에 간다.
너 감옥이다.
으, 아, 아, 아.
넌 독방에 치워야 한다.
진욱이는 감옥에 가뒀다.
안 돼!
여기 다, 저 다쳤습니다.